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누를 황자, 노랗다는 뜻이죠. 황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스물입자 이십이라는 숫자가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팔이라는 숫자가 등장하고 일이라는 숫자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 말미암을 유자가 등장합니다. 밭전자도 보이고요. 그죠? 자, 왕자도 보이시죠? 자, 그런데 이것이 왜 누르다, 누르다 이렇게 표현이 될까요? 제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 밖 골고다 언덕에서 하나님이시며 이스라엘 왕이신 예수가 십자가에 달리시어 인자가 쪼개어지시는 제물처럼 되셨다. 자, 왕이 계신데 그분이 쪼개어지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런데 거기에 이십이 관련돼 있다는 거죠. 숫자 이십이 관련돼 있다는 거죠. 자, 그때 남북 각각 이 모습은 뭐냐면은 남북 각각 이십 개의 금으로 싼 금 황금이죠. 그 누를 황자가 그래서 금이 누렇다는 표현, 표현이 됩니다. 금으로 싼 조각목 널판 위에 걸쳐진 길이 이십팔 규빗. 자, 이십팔이 보이십니까? 이십팔 규빗, 넓이 사 규빗. 여기 하나, 둘, 셋, 넷, 사가 보이죠? 열폭의 휘장처럼 그분이 달리셨다. 조각목에 달린 휘장의 모습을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어, 예수님의 모습을 예언적으로 표현한 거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온 땅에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죠. 자, 순금 언약궤가 있는, 자, 누르, 누른 황자가 되는 거죠. 길이 십 규빗, 넓이 십 규빗, 합치면 이십 규빗이 되죠. 지성소를 향하여. 자, 여기서는 성막이 그렇고 성전에서는 각각 이십 규빗, 이십 규빗 된 순금으로 쌓여진 황금 언약궤가 있는 순금으로 싼 지성소를 향하여. 자, 자, 이십이 등장하는 것은 거기가 지성소다라는 거죠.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께 이스라엘 왕이신데 하나님이신 이스라엘 왕이 부르짖었다. 언제? 쪼개어지면서 부르짖었다라는 거죠. 그 지성소는 황금으로 쌓있고 그, 그곳에서 황금으로 된 언약궤가 있었다. 누를 황자죠. 두 개의 두 천사가 있었는데 날개가 각각 십 규빗이었다. 합치면 이십 규빗이 되는 거죠. 이십이 되는 거죠. 구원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네 뿔, 네 뿔이 있죠. 사가 보이죠. 네 뿔의 둘레에 네 규빗, 사 규빗인 조각목에 순금을 입힌 분향단처럼 그 앞에 그 하나님이 그 이십 규빗, 이십 규빗 되는 그 지성소의 하나님께 누가 왕께서 분향단처럼 일 규빗, 일 규빗, 일 규빗, 일 규빗인 분향단처럼 그분이 순금 분향단처럼 누를 황자죠. 부르짖었다. 왜 그러면 누를 황금을 썼을까? 왜 노란색을 썼을까? 그것은 그분이 부르짖으시면서 어떻게 된다고요? 마른 풀처럼 곡식처럼 누렇게 떴다라는 거죠. 그 알, 병을 앓는다는 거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영혼을 드리는 거죠. 지성소를 향해서 부르짖었다는 거죠. 크게 부르짖으셨습니다. 지성소 앞 휘장이 둘로 가운데로 둘로 찢어졌죠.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이 성한 곳이 없으며 부르짖음으로, 그자 여기서 자기가 병을 앓게 되었다는 거, 누렇게 떠게 됐다는 거죠. 해산하는 년이 피를 많이 흘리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허해지면서 누렇게 변하는 거죠. 빈혈이 있는 사람들 얼굴 보면 누렇게 떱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렇게 떴다 이렇게 표현하죠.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피곤하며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살이 뼈에 붙었고 마른 풀과 같이 되었습니다. 마른 풀의 모양이 어떻습니까? 우리 곡식 어, 쌀이 다 익었을 때 누렇게 변하죠. 그죠? 노랗게 변하죠. 자, 누를 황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그것을 이제 아가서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머리는 순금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구나. 피를 많이 흘리시니까 손에 못 박힌 곳에 허옇게 되면서 누렇게 떠겠죠. 그죠? 빈혈이 있었어요. 몸에 아루색인 상하에 청옥을 입은 듯하다. 숨이 헐떡헐떡거리시니까 청색증이 되면서 몸이 푸르게 된다. 제가 말씀드렸죠. 해산하는 여인이 되셨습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청색증이 되고 출혈로 인해서 빈혈, 빈혈이 오면 힘이, 희지면서 몸이 누렇게 되죠. 그래서 내가 마른 풀과 같이 시들어지는 풀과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청동이 있습니다. 청동이 흰, 흰 것과 어, 붉은 주석으로 되어 있지요. 자, 그것이 보면은 청동 기둥, 청동병, 청, 청동바닥 다 푸르면서 어떻습니까? 약간 누르끼리 하고 누른색이 뜨죠. 그죠? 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십자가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초실절 팔 일날 어떻게 됐습니까? 부활하셔서 팔 일날 그분이 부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지성소에 계신 이십 규빗, 이십 규빗 되는 지성소의 하나님께 황금으로 된 그 지성소를 향해서 부르짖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늘의 어린아이로서 오르시어. 그래서 어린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금띠를 뜨시는 천하의 왕이 되셨죠. 그래서 이 그 왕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황제, 노란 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전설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중국에. 자, 그래서 이것이 누렇다, 노래지다, 그 다음에 황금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